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고교과정 해외 이수자 3년 특례 의학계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요즘에는 의학계열에 대한 관심과 선호도가 매우 높죠. 그래서 신문에도 보면 많은 상위권 학생들이 대부분 다 의학계열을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외국에 비해서 의대에 대한 선호도가 매우 높다. 좀 다른 경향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 한편으로 또 염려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지금 현재 상황에서 특히 한국의 입시에서 상위권 학생들이 의대 또는 약대나 치대, 한의대를 선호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고 당분간 이런 경향성은 유지가 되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히 재외국민 전형에서 의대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그만큼 많은 준비를 하셔야 되고 높은 스펙을 요구한다는 점을 좀 알아야 되고 또 그만큼 정확히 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시점이 저희가 이제 3월 시점인데 특례 입시가 대부분 이제 7월 정도에 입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7월 중순, 8월 달에 대학별 고사가 시작이 되어지기 때문에 아마 지금쯤 매우 바쁜 시간들을 보내시고 계실 것 같고요. 지금서부터는 좀 특례에 관해서 깊이 있는 설명들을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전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학계열은 아시는 것처럼 의대, 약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 이렇게 해서 한 5개 정도를 우리가 의학계열에 묶는다 라고 보면 당연히 이제 많은 학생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의대에 대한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형 유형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 의대의 전형은 첫 번째는 서류와 면접 전형으로 뽑는 학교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된 필답고사를 보는 학교, 그 다음에 지필고사라고 해서 수학이나 영어 지필고사를 보는 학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공인어학 성적이 반영이 되어지는 학교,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어요. 결국은 대학마다 전형의 방식이 매우 다양하다라는 점 아시면 되고, 그리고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스펙에서 적합한 대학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내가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이면서 그 다음에 다양한 표준학력 지표를 가지고 있다. SAT 점수가 있다. IB 학교다. 또는 AP 성적이 있다. 토플 성적이 있다. 공인어학 성적이 있다 등 매우 높은 표준학력 지표와 다양한 학력 지표를 가지고 있다면 대부분 서류나 면접고사 전형이 적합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실 거고요. 두 번째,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가 졸업연도가 좀 된다, 이런 분들이죠. 졸업한 지가 3년이 됐다, 3년이 됐다, 이런 분들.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가 3년, 4년이 되면 아시는 것처럼 모든 학력 지표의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학들은 졸업연도에 대한 제한을 두는 경우들이 많은데, 요즘에 대학 입시에는 대부분 규제를 철폐하다 보니까 졸업연도에 제한을 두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10년이 되신 분들이나 고등학교를 졸업 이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동일하게 고등학교 때의 성적을 평가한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졸업연도가 되신 분들, 졸업연도가 좀 되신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현 시점에서 나의 학력 지표를 인정을 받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현 시점에서 나의 학력 지표를 인정을 받는 게 바로 뭐냐면 지필고사예요. 그 다음에 수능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연도가 좀 되신 분들은 어디가 유리하냐? 다시 말하면 아주대나 인하대처럼 수학이나 영어와 같은 면접고사를 보는 거, 지필고사를 보는 학교, 또는 대구 가톨릭대학교처럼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된 지필고사를 보는 학교, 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는 학교들이 유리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 또 고등학교를 졸업했거나 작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셨는데 원서 지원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인데 다양한 표준학력 지표가 부족하다, 이런 분들은 학력 지표의 부족한 부분들을 결국은 지필고사 또는 면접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서류 플러스, 그 다음에 서류 플러스 개별 면접 또는 서류 플러스 생명과학이나 화학 관련된 지성 면접을 주로 보는 학교들이 어디냐 라고 하면 카톨릭대, 성균관대, 고려대, 중앙대, 가천대, 카톨릭 관동대, 순천향대, 동국대, YG나 을지대인데, 사실은 3년 특례 전형의 면접은 거의 대부분의 학교들이 지성 플러스 인성 면접이라고 봐야 되고, 지성 면접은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된 직접적인 지식을 묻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런 지성 면접은 국내 수시 전형의 의대 면접과는 다르죠. 그렇죠? 아무래도 다양한 국가에서 다양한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오는 학생들을 한 대학에서 선발하다 보니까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다시 말해서 대학별 고사가 강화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서류 플러스 면접이라고 해서 특히 MMI 면접을 보는 학교들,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된 직접적인 면접보다 MMI 면접을 보는 학교가 어디냐 그러면 건국대, 글로컬, 한림대학교. 특히 이제 한림대학교는 2023학년도에 처음으로 선발하는 대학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야, 나는 지성 면접이 안 되니까 한림대학교하고 건국대학교 글로컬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의대 면접은 거의 모든 면접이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된 지성 면접을 기본으로 삼는다고 보기 때문에, 대신 나중에 원서를 쓸 때 생명과학이나 화학 지성 관련된 면접들이 조금 약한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MMI 면접을 실시하는 학교의 원서를 쓰시는 것도 가능하겠지만, 지성 면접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MMI 면접으로만 준비한다. 이렇게 준비 방법을 그렇게 방향을 잡으시면 나중에 정작 원서를 쓰기도 어렵고 또 면접 대비도 충실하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의대 가려고 한다? 그럼 기본적으로 생명과학이나 화학 관련이 되어진 지성 면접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구 카톨릭 같은 대학교 같은 경우는 대구 카톨릭 대학교는 생명과학과 화학, 지필고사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24학년도에 변경되는 사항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바로 뭐냐면 동국대학교 YG가 전년도에는 필답고사 40%, SAT 40%, 면접고사 20%를 실시하다가 올해부터는 서류평가 70%에 면접 30%로 전형의 방식이 바뀌었고, 가장 충격적인 거는 뭐냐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되는데 의예과인 경우에는 3개 영역 등급 합의 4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한다. 수능은 4개 영역이에요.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과탐 두 과목을 합쳐서 하나. 그러니까 4개 영역인데 이 4개 영역 중에 수학을 필수로 하여 3개 영역이 등급이 4등급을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과탐은 두 과목을 선택하되 잘 본 한 과목만 반영하는 겁니다. 이 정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면 보통 국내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도 동국대학교 YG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이 30%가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재외국민 전형 같은 경우는 10명이 원서를 쓰면 사실은 수능 최저가 통과되는 학생이 1명이나 2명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수능 최저가 동국대학교 YG의 핵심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 최저라고 하면 결국은 어떤 학생들? 재수생 또는 다수생 또는 중도귀국자들에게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을지대학교는 영어 20%, 면접 80%에서 서류 20에 면접 80%로 바뀌었습니다. 별 의미는 없습니다. 자, 한림대학교 특히 이제 올해 3년 특례 전형에서 의예과 한 명을 선발하고, 한림대학교는 보시는 것처럼 다단계 전형으로 1단계에서 서류평가 100%에 2단계에서 면접 50% 반영하고, 면접은 MMI 면접이라고 해요. 3개의 면접실에서 면접을 실시합니다. 그렇죠? 면접이 매우 강화되는 대학이다. 면접을 매우 중요하게 평가하는 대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대구가톨릭대학교는 1단계에서 필답고사 100%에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30에 면접 80%를 봤었는데 올해부터는 1단계의 공인어학 성적이 20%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요것은 마치 건양대와 비슷하겠죠. 공인어학 성적 20%에 필답고사 80%, 그리고 2단계에서는 MMI 면접을 80%를 반영합니다. 자, 2023학년도에 변경됐었던 내용을 보니까 한양대학교에서 3년 특례 전형에서 의예를 선발하다가 2023년도부터 한양대는 의예과 선발하지 않고요.
자, 인제대학교도 마찬가지로 2023년도부터 의예과 선발이 없고요. 그 다음에 건국대학교 글로컬은 2023년도에 의대 선발 인원이 나왔죠. 이렇게 해마다 조금씩의 입시의 변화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많은 대학에서 의대를 선발하지만 실제 의대 선발 인원은 대학별로 그렇게 많진 않죠. 가장 많은 학교가 3명 정도 선발하는 인원이기 때문에 많지는 않지만 전형의 다양성과 특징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의대를 가겠다라고 하시면 나의 현재 학력 지표, 그 다음에 나의 현재 여러 가지 학업적 조건들을 고려하셔가지고 지원 대학과 전형을 결정하시고 준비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의대만 쓰시는 분들이 또 의대만 100% 쓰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의대만 다 쓴다. 그러면 의대를 연세대 의대를 쓰든 카톨릭 관동대학교 의대를 쓰든 또 뭐 대구 카톨릭대학교 의대를 쓰든 어느 의대를 쓰든 간에 의대는 다 상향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내가 학력 지표가 높아도 내가 IB 45점을 맞고 그 다음에 SAT를 1570점 이상을 맞았다 하더라도 사실상 이렇게 다단계 전형이면서 서류평가 전형이라고 한다면 어떤 특정 구간에 100% 붙는다라는 말을 하기가 어렵죠. 수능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의대가 대부분 다 상향이거나 또는 적정 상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의대를 원서를 쓰시면서 약대나 치대를 교차해서 원서를 쓰는 경우 또는 일반 대학을 섞어서 원서를 쓰는 경우들이 참 많죠. 그게 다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특히 약대 같은 경우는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대학 자체가 많고요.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 성균관대, 중앙대, 가천대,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 세종이나 인제대, 대구카톨릭대학교 우석대에서 약대를 선발하고요. 2024학년도에 달라지는 점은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3년 특례 약대가 서류 면접 전형에서 올해부터는 면접을 실시하지 않는다. 두 번째, 숙명여대는 12년 특례 전형에서 약대 선발을 한다. 서류평가 전형으로. 세 번째는 우석대학교는 약대의 선발 인원이 종전에 4명이었다가 2명으로 축소가 되어졌고, 그 다음에 필답고사가 종전에는 국어와 생명과학만 시험을 봤는데 어떻게 바뀌었다? 국어, 생명과학, 그 다음에 화학으로 시험의 범위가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차의과대학 같은 경우는 2024학년도부터 3년 특례 전형과 12년 특례 전형에서 약대를 선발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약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 성균관대, 중앙대, 가천대, 고려대, 세종까지가 비슷한 방식이에요. 다시 말하면 서류평가 플러스 면접고사 전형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서류평가 플러스 면접고사 전형이므로 의대와 연계해서 원서를 쓰시기에 유리한 점이 있겠죠.
자, 하지만 내가 서류에 조금 부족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제대학교는 특히 심층 구술 면접이 매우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서류평가에 부족한 점을 면접을 통해서 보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톨릭대학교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우석대 같은 경우는 지필고사를 본다는 점이 장점이죠. 그러니까 내가 자연계다, 인문계다, 그렇기 때문에 지필고사를 수학과 영어를 본다. 이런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수학 지필고사 준비하시면서 생명과학이나 화학을 같이 연계한다든가, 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구가톨릭대학교처럼 필답고사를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우석대를 연계해서 원서를 쓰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한의대 한번 보겠습니다. 한의대학교는 동국대학교 경주한의대, 그 다음에 대전대학교 한의대, 우석대학교 한의대가 있고요. 동국대 경주는 서류 플러스 면접이지만 사실상 제일 중요한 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세계 영역 등급 합이 5 정도가 되는 거죠. 세계 영역 등급 합이 4는 의예과, 그 다음에 한의예과는 세계 영역 등급 5입니다. 5로 수정하도록 하고요. 라고 하더라도 수능 최저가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당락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대전대와 우석대학교는 보시는 것처럼 필답고사를 보죠. 자, 대전대는 국어, 수학, 영어. 그 다음에 우석대학교는 국어, 생물. 이기 때문에 특히 대전대학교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은 국어, 수학, 영어니까 대전대의 원서를 쓰면서 아주대학교 의예과, 그 다음에 인하대학교 의예과, 그러면서 건국대학교 수의예과, 수학과 영어 시험을 보니까 연계해서 원서를 쓰는 상위권 루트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의학계열에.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석대학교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필고사를 원서를 쓰시는 분들이 조금 더 연계해서 준비를 하시게 되어진다면 가능성이 있고, 특히 자연계 학생들이 국어에 대한 부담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국어를 못하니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다른 학생들도 국어의 부담이 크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지 않고 점수가 높지 않다. 이런 점도 장점이라고 보시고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석대학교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 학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석대학교 한의예과는 일반적으로 서울대학교 일반과보다도 높습니다. 국내에서는 입결이. 그만큼 내가 만약에 3년 특례 전형을 해서 우석대학교 한의학과에 합격하게 되어진다면 정말 좋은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2024학년도에 보면 동국대학교 YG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발생이 됐다는 거 3, 5로 수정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석대학교는 모집 인원이 2명이었다가 모집 인원이 줄었습니다. 1명으로. 이게 달라진 점입니다. 자, 네 번째는 수의학과 보겠습니다. 수의학과는 두 개 대학밖에 없어요. 서울대학교는 3년 특례 전형에서 수의학과를 선발하지 않으니까 서울대 빼고, 그 다음에 제주대학교는 전년도부터 수의학과 선발하지 않으니까 빼고, 그러면 남아있는 학교는 건국대학교 수의학과, 그 다음에 충북대학교 수의학과 두 개 남아있고요. 건국대학교 수의학과는 수학과 영어의 지필고사를 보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필고사를 준비하면서 1차적으로는 건국대나 경희대를 합격하자가 1차 목표가 되고, 그 다음에 2차적인 목표는 의학계열로 가자. 의학계열로 간다면 건국대학교 수의예과, 그 다음에 아주대 인하대 의예과, 그 다음에 대전대학교 한의예과, 조금 더 나가면 보시는 것처럼 우석대학교 같은 경우도 연계해서 원서를 쓸 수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충북대학교는 어떻게 뽑냐면 1단계에서 4배수로 공인어학 성적 20점에 2단계에서는 면접 80 플러스 공인 성적 20%를 반영하는데, 공인 영어 성적 같은 경우는 토플 IBT 100점. 이 100점이라는 말은 100점 맞으면 붙여준다는 뜻이 아니고 최저학력 기준이라는 의미예요. 100점이 최저학력 기준이고, 그 다음에 텝스는 345점 정도 이상이 돼야 되고요. 수의예과 같은 경우는 토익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토익 성적은 인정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토플 IBT My Best Score는 미인정합니다. 이런 점을 우리가 특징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히 이제 모집 인원과 지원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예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3학년도의 경쟁률이 21.36대 1이에요. 당연히 의예과다 보니까 경쟁률이 매우 높은데, 이 높은 경쟁률이 다 실제 경쟁률이냐? 그렇게 볼 수는 없고, 사실은 좀 성적이 안 되지만 원서를 쓰시는 분들도 참 많다. 요거 좀 알아두시면서 내가 만약에 첫 번째는 성적이 된다면 적극적으로 원서를 쓰자. 두 번째는 성적이 안 되는데 무리하게 원서를 쓰는 건 좀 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학력 지표의 우수성, 그 다음에 특성들을 좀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남은 기간 동안에 잘 준비하셔야 합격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학교는 2023학년도에 2명 모집에 32명이 지원해서 16대 1 정도 되고요. 중앙대학교는 2명 모집에 33명이 지원해서 16.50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상위권 대학일수록 오히려 경쟁률이 좀 낮다는 점, 요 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지면 보시는 것처럼 순천향대 같은 경우는 4명 모집에 60명이 지원해서 15대 1이고요. 건국대 글로컬은 20.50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세대 미래는 42명, 46명 정도 지원하니까 대략적으로 한 20대 1 정도 경쟁률. 가천대학교 26대 1 정도에 보여주고 있고요. 동국대 경주는 10.50, 을지대학교는 전년도에 14.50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서류평가 면접고사 전형이 원서를 많이 쓰죠. 왜? 준비가 간단하니까. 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어지기 때문에 결국 서류나 면접고사 전형으로 학생들이 많이 몰릴 가능성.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 지필고사를 본다든가 아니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한다든가 또는 수학이나 영어와 같은 지필고사를 보는 아주대나 인하대 같은 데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어디로 몰려? 서류 면접고사 전형으로 왜 몰려? 왜 몰려? 거기에 상위권 대학들이 대부분 서류 면접으로 뽑을 뿐만 아니라 자기소개서를 올해부터 제출하지 않기 때문에 준비 과정이 간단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면, 반대로 얘기하면 서류나 면접고사 전형으로 의대를 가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고, 수학이나 영어 또는 수학이나 영어와 같은 지필고사나 또는 국어, 수학, 영어나 아니면 수능 성적과 같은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들어가는 의대나 또는 뭐 수의대나 약대 같은 경우들이 오히려 전년도보다 기회가 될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학교는 약 10대1 정도, 가천대학교 16대1, 그 다음에 고려대 세종은 12대1이기 때문에 의대에 비해서 약대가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죠. 자, 한의대는 동국대 YG 한의대 같은 경우는 3명 모집에 21명이 지원했기 때문에 7대1이에요. 경쟁률이 별로 안 높죠. 사실은 의대 쪽으로는 경쟁률이 과밀되어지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대가 아니라 약대 또는 치대, 한의대, 수의대로 가게 되어지면 그만큼 합격 가능성이 높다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원서 지원을 한번 고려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십니다. 자, 대학별로 한번 전형 방식을 보면 지금 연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는 것처럼 1단계 서류평가 이후에 면접 40%인데, 자, 면접을 비대면 면접 동영상 업로드 제시문 기반 면접이에요. 그렇죠? PMP 방식, 다시 말하면 면접을 참고 자료로 활용할 뿐 결국은 산정 방식에 포함이 되어지지 않는다. 면접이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지만 사실 이런 말들을 그대로 믿으실 수는 없고 모든 면접은 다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제출 서류에 자기소개서가 올해는 포함이 되어지지 않겠죠. 자기소개서가 빠지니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자기소개서가 빠지니까 원서 지원이 수월해지는 거예요. 부담이 커져요. 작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서류 면접고사 전형에 몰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자기소개서가 빠졌기 때문에 자기소개서에서 반영이 되어졌었던 자신의 학업적 노력 또는 본인이 진로와 관련된 성취, 그 다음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공동체나 사회성 또는 본인의 진로 방향, 이런 부분들을 과연 어디에서 보여줄 것이냐. 자기소개서에서 보여줬던 부분들이 자소서가 폐지가 되어짐에 따라서 나는 과연 어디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학업적 역량을 덧붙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고민거리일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류에 대한 대비가 중요하고 기타 활동 증빙 서류를 작성하고 증빙 서류를 제출하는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활동 증빙 서류는 A4 사이즈로 20매 이내가 가능하다. 표준학력 지표 자료, 어학능력 입증 서류는 대부분 제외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외한다는 의미가 제출하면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요거는 표준학력 지표나 어학능력 증빙 서류는 활동 증빙 서류에 포함을 시킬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카톨릭 대학교는 보시는 것처럼 제출 서류에는 공인어학 성적, 토플 IBT나 텝스나 IELTS가 필수 제출 서류에 포함된다는 점 특징이죠. 다른 대학들은 보통 보면 이런 공인어학 성적 같은 성적들을 필수 제출 서류로 요구하지는 않는데 카톨릭 대학교는 필수 제출 서류를 요구한다. 결국은 어학 성적을 매우 중요하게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각국 대학 입학 학력 고사 성적이나 영어 외의 어학능력 입증 서류, 교내 관련 기타 서류, 자격증 또는 수상경력, 봉사활동 증빙 서류 등 여러 가지 다양한 서류들을 요구하고 있고, 자기소개서는 작년까지는 제출이 되어졌지만 2024학년도 3년 특례의 모든 대학들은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됐어요. 자소서 폐지됐으니까 참 좋다. 이게 아니라 자소서가 폐지가 되어지면 서류 전형의 원서 지원의 부담이 줄죠. 부담이 줄면 경쟁률이 상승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기분은, 또 하나의 우리가 고민거리는 자기소개서에서 보여줬었던 부분들이 결국은 학업에 기울인 노력, 그 다음에 지원학과와 관련된 활동, 그 다음에 학생이 가지고 있는 인성과 사회성, 그 다음에 진로 및 입학 후의 학업 계획에 대한 부분들을 보여줬었는데 이거를 자소서가 없어지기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뭐가 중요했다? 기타 활동 증빙 서류의 작성이 매우 중요해졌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류 준비에 좀 더 철저하게 잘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하이퍼리뷰에서는 이제 3년 특례 전형과 관련된 의학계와 관련이 되어진 첫 번째는 지필고사 수업, 국어나 수학이나 영어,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된 지필고사 수업. 두 번째는 인성이나 지성 면접에 대한 대비, 그 다음에 입시 컨설팅 과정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현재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원서 접수까지 약 4개월 정도 남았어요. 짧은 기간이죠. 지금서부터 본격적으로 대학 결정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제 특례 전형의 단점은 뭐냐면 외국에 계시면서 또 국내에 계시든 특례를 준비하다 보면 정보의 다양성과 정보의 정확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잘못된 원서 지원과 잘못된 준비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이퍼리뷰와 함께 같이 준비하시면서 진행하시게 되어진다면 좋은 결과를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후로도 추가적으로 좋은 정보가 있으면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계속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